너희들도 결혼을 생각하고 있으면 개 버러지만도 못한 친척들과는 아예 처음부터 상종도 안 하는 게 좋아. 듣고 있어?
뚜하.
아빠가 우리 결혼 언제 할 거냐고 계속 물어보셔. 상견례 날짜 빨리 잡으라면서.
사장님이?
응. 한 살씩 먹어가는데 짝이 없는 것도 아니고 빨리 결혼하래. 그래야 오빠 가르쳐서 회사도 물려준다고.
나한테? 왜? 너한테 물려주시는 게 아니라?
오빠가 아빠 회사에서 오래 일해서 사정을 잘 아니까 빨리 배울 거라고. 부부가 되면 어차피 같이 운영해 나가야 할 거니까 오빠한테 이것저것 알려주신다던데?
그래? 난 사장님이 나만 보면 이거 해와라 저거 해와라 일감만 죽어라 주셔서 내가 마음에 안 드시는 줄 알았더니.
그것도 다 경험 쌓으라고 그러시는 걸 거야. 아무튼 상견례 아빠가 날짜 좀 빨리 잡아오래. 제 남자친구는 아빠 회사에서 일을 하고 있어요. 사장인 아빠가 남친을 좋게 봐주셔서 더 적극적으로 저희가 결혼을 준비하게 하세요. 그렇게 양가 부모님을 모시고 상견례를 하게 됐는데. 아이고, 애가 이제 혼기가 꽉 차 결혼하게 되니 여러 가지 생각이 드네요.
저도 사부인 말씀처럼 참 감회가 새롭네요.
제가 시집 올 때는 아유 젠장 신우 그 미 개소리를 짓거려가지고.
사, 사부인?
아니, 상식적으로 생각해봐요. 어떤 미친 사람이 술집에서 이랬다는 소리를 듣고 화를 안 내겠어요? 지가 처맞을 짓을 해놓고 내가 난폭하니 어떠니 아주 영을 떨어제끼는데 그게 사람 예요?
일단 좀 진정하시고.
내가 지금 진정하게 생겼어요? 그걸로 끝이었으면 말도 안 해요. 남편 형제라는 것들은 하나같이 양심은 엿바꿔 먹은 놈들이라 돈 좀 필요하면 기어와서 거짓처럼 구걸질을 해대는 등. 쓰레기들도 그런 쓰레기들이 없지. 그때만 생각하면 시댁이고 나발이고 다 찢어버렸어야 했는데.
지난 이야기는 일단 덮어두고 지금은 애들 결혼하는 이야기가.
애들 이야기도 중요하지만 결혼해서 애들도 겪을 수 있으니까 결혼이라는 게 어떤 건지 자세히 말해줘야지. 말하고 있는데 자꾸 막고 있어. 너희들도 결혼을 생각하고 있으면 개 버러지만도 못한 친척들과는 아예 처음부터 상종도 안 하는 게 좋아. 듣고 있어?
내가 그 생각만 하면 진짜 자다가도 이가 갈려.
엄마, 지금은 그런 이야기 할 때가 아니잖아.
아니긴 결혼하면 잘 알지도 못하는 친척들까지도 다 엮이게 되는데 저 중에 그런 또라이가 없을 거라고 어떻게 장담해?
저희 집안에는 그런 사람 없습니다. 안심하고 맡겨주세요.
내가 상견례 할 때 남편도 그딴 개소리 떠들다 막상 형제들이 개판치니까 그때 가서 그럼 어쩌냐고 바락바락 따졌다고요. 지금 말하는 게 개소리일지 진짜일지 내가 어떻게 알아?
개소리라니요. 조금 진정을 하시고.
남친 어머님께서는 혼자 과거 이야기를 하시다 화를 내시더니 비속어까지 막 내뱉고 급기야는 저희 아버지께 개소리라느니 막말까지 하시더군요. 참고 보고 계시던 아빠는 결국
그렇게 저희 집안에 대해서도 불만이 많으신 걸 보면 어머님께서는 결혼을 반대하신다고 보면 되겠나요?
꼭 반대라기보다 친척 중에 얘 삼촌들 같은 머저리들이나 이모 같은 쓰레기가 없는가 알아보는 거죠.
일단 욕 좀 하지 마시고요.
그 개자식들 생각하면 욕이 안 나올 수가 없다니까요. 아까부터 왜 자꾸 딴지를 걸어요?
아니, 그게 지금 장소에 어울리는 이야기입니까? 본인이 어떤 결혼 생활을 했는지 우리는 관심도 없고 친척들이라면 가족들인데 왜 굳이 여기서 자기 가족 험담을 그렇게 심하게 해요?
애들도 알아야 피할 사람을 피하죠.
이런 데서 가족들 욕을 그렇게 하는 사람이라면 내 딸도 시집 보내놓았을 때 좀 마음에 안 들면 그렇게 쌍욕을 해가며 욕하겠네요.
그거야. 애가 잘못하면 혼도 좀 내고 하겠죠.
혼내는 정도겠어요? 지금 하시는 걸 보면 상견례 자리에서 저보고 개소리라느니 상대 집안에 대한 기본적인 예의도 안 갖추시고 다른 사람 하는 말은 들을 생각도 없는 데다 말은 또 얼마나 상스럽게 하는지. 저는 남친분이 성실해서 사업하는 우리 집보다 좀 덜 유복하더라도 아들 믿고 딸아이와 결혼시키려고 했는데 내가 고생할 게 눈에 보여서라도 결혼 못하겠네요. 없었던 일로 합시다.
평소에 화도 잘 안 내시던 아빠가 그렇게 큰 소리를 내시는 걸 처음 봤어요. 크게 화를 내시고는 그대로 식당을 나가버리셨어요.
아, 엄마! 나한테 개인적으로는 여자친구 아버님이지만 내 회사 사장님이신데 도대체 내일부터 내가 어떻게 회사에 다니라고 일을 이 지경으로 만들어.
아니, 나는 확실한 게 중요할 것 같아서.
뭘 확실하게. 엄마 한 행동을 생각하면 내가 확실하게 엄마랑 연을 끊어야겠는데?
아, 그게 아니라
시끄러워. 난 사장님 모시고 사과드리러 갈 테니까 알아서 해. 앞으로 나볼 생각하지 말고.
어머니의 행동에 남친도 얼마나 정나미가 떨어졌는지 가족들과 연을 끊다시피 하고 지내더군요. 남친 어머니는 어지간히 답답한지 저에게 전화해 내가 아버님께 사과하고 아이와 화해할 수 있게 도와달라 라고 요구하셨는데 남친이 그걸 옆에서 듣고는
영원히 그럴 일 없으니까 애 불편하게 전화하지 마.
잘 안 풀리면 그날처럼 또 여주한테 욕할 거잖아 하며 끊어버렸어요.